쌓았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사실은 이 에발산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거주하고 있는 지역에서 북쪽으로 사십팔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지역이에요. 여러분, 사십팔 킬로미터는 적지 않은 거리죠. 그런데 어떻게 보면 아이성에 한 번 패배했지만 다시 재도전해서 영적인 승리를 거머쥔 이스라엘의 백성은 영적으로 어떤 상황이었을까? 요단강을 정복했고 여리고성을 정복했고 아이성을 정복한 이스라엘의 사기 충전은 그 어느 때보다도 최고였죠. 그러니까 여호수아에게 아마 그렇게 요청했을 거예요. 이왕 이 승세를 우리가 몰아가서 끝까지 가나안 나머지 땅들도 정복해 버립시다 라고 했는데 갑자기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오더니 하나님의 음성을 듣더니 이런 결정을 내리는 거였어요. 이 에발산이라는 곳은 적군의 땅도 아니고 더군다나 이 전쟁터도 아닌 제삼의 지역이었어요. 에발산에서 그 자기들이 머문 곳에서 그 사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그 에발산이라는 곳에 가서 영적인 전쟁과도 상관없고 적군의 지역과도 상관없는 그 지역으로 퇴각을 해서 전진하는 것이 아니라 후퇴를 한 거죠. 그 많은 백성들을 여호수아가 데리고 그곳에서 다 민족 대이동을 시킨 이유는 무엇인가? 사람의 생각과 달랐던 거죠. 승리에 도취되고 계속해서 우리가 영적인 기쁨에 도취가 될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은 거기에 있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곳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기억하고 또 언약을 갱신하고 모세가 우리에게 명령한 그 말씀을 우리의 내면화시키고 더 충분한 기도가 쌓이기까지 영적인 묵상의 시간을 가졌던 거죠. 그래서 삼십 절에 보니까 그 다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한 제단을 에발산에 쌓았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왜 하필 에발산인가? 이곳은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정확한 타임에 하나님이 주신 안식처요 휴식처였어요. 이대로 만약에 전쟁을 계속했더라면 못할 것은 없겠지만 어떻게 보면 삶의 질이, 영적인 질이 많이 떨어져 버렸을 거예요. 그래서 리더였던 여호수아가 이걸 민감하게 깨닫고 하나님의 그 언약을 다시 한번 추억하고 기억하기 위한 장소로 에발산을 뽑은 거죠. 게다가 신명기 이십칠 장에 보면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이었고 에발산은 저주의 산이었는데 이 가운데서 하나님의 언약을 선포하고 낭독할 때 이스라엘 백성은 듣고 그 마음에 새겨야 됐는데 왜 축복의 산이 아니라 저주의 산인가? 이것도 우리가 신학적으로 질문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어, 왜 저, 저주의 산에 그들을 데리고 가서 머무르게 했을까? 저는 이 대목이 굉장히 오늘 말씀의 포인트에 조금 무게를 둬봤어요. 우리는 늘 영적인 컨디션이 좋고 또 기분에 따라서 하나님의 일을 잘할 때도 있지만 대부분은 우리가 사역할 때 마음이 복잡하고 갈등이 있고 관계 어려움도 있죠. 내 방식과 내 고집대로 하려고 그러고 영성에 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으려고 하는 나의 죄악된 경향성이 있어요. 그런데 이 에발산이라는 것은 저주의 산이었고 인간이 죄와 허물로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깨어진 뒤에 하나님 앞에서 그 내가 얼마나 죄인 되었고 대속의 은혜가 필요하고 십자가 없이는 하나님의 용서의 사랑 없이는 살 수 없는 인간인가 자신의 연약성을 보게 하기 위해서 사실은 하나님 없이 우리가 살면 이런 저주의 땅에 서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일깨우기 위해서, 경각심을 갖게 하기 위해서 그리심산이 아니라 에발산으로 택한 거죠. 늘 축복을 받고 늘 성공하고 늘 나는 좋은 자리에 있으면 좋겠지만 어떻게 보면 메마른 황무지와 같은 그곳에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내면을 정직하게 말씀 앞에 직면하게 하시고 그 저주의 땅 한복판에서 예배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 그걸로 우리는 영적으로 자각할 필요가 있는 거죠. 사실은 우리가 승리에 도취돼서 또 영적인 자만심에 도취가 돼서 막 모든 일이 잘 될 때 예배가 깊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진정한 예배의 영성은 내 뜻대로 잘 안 되고 사방이 막히고 고난과 어려움이 오고 의지할 데가 없을 때 진정한 예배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내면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에 새겨볼 수 있는 그런 휴식처와 안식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어디가 에발산이겠어요?
이 여름 많은 사역의 시즌에 사역하다가 막 부딪힐 때도 있고 의견 충돌이 있을 때도 있고 또 서로 코드와 컬러가 안 맞아가지고 어, 또 타문화에 가면 우리가 더 부흥 떠 있는 그런 게 있어요. 차분해지지 않고 이렇게 막 그 구름에 떠다니는 것 같은 그런 태도의 사람들도 있죠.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에발산에 서서 우리의 죄성을 돌아보고 또 하나님의 그 구속의 은혜와 십자가 아래서 철저히 회개하면서 예배를 드리며 예배의 영성을 다시 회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승리에 도취되지 못하도록 아이성의 패배를 묵상하면서 에발산으로 데려간 거예요. 저는 이번 개인적으로 선우리 아울리치가 정말 은혜가 있었어요. 왜 은혜가 있었냐면, 왜 은혜가 있었냐면, 어, 중간중간에 이런 기름 부음 있는 이 미니 worship이 참 많았어요. 그 앞에서 팀장과 인도하시는 분들이 피곤해질 만하면 나누고 고백하게 만들고 또 찬양하게 만들고 예배하게 만드니까 굉장히 빡빡한 일정이었는데 그 하나님이 그냥 부어주시는 은혜와 또 나눔과 고백이 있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정말. 저도 많은 아울리치를 가봤지만 이렇게 눈물을 많이 제가 이렇게 흘리던 아울리치는 굉장히 사실은 드물었는데 이번 선우리 아울리치는 그런 은혜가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뭔가? 저는 에발산에서 그 예배하는 영성. 만약 그런 예배자의 영성이 없었다면 또 호텔에서 큐티하고 말씀 나누고 도착 예배 드리고 그 예배가 우리의 그 내면의 세계를 붙잡아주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막 사실은 자유로운 영혼이 되어버렸을 거예요. 굉장히 조직적이고 질서 있고 분명히 이렇게 흐트러져야 되는데 전혀 흐트러지지 않고 영적으로 하나가 되는 그 모습 보면서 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제가 많이 느끼고 돌아온 아울리치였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삼십일 절이죠. 하나님이 에발산에서 예배하게 하고 자연석 제단을 쌓아서 예배하게 하라. 삼십일 절 우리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한 대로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철 연장으로 다듬지 않은 자연석 제단이었습니다. 그들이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올렸으며 이어서 화목제를 드렸습니다.
이 말씀은 사실은 모세가 먼저 이 출애굽한 뒤에 광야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영적인 계명이었죠. 신명기 이십칠 장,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말씀을 선포하게 하죠. 너희가 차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율법을 돌에다가 회칠을 해가지고 거기다가 새겨서 오고 가는 모든 세대 가운데 율법을 새겨 기억하게 하라. 하나님과의 약속을 반드시 기억하라. 이것이 너희가 영적으로 승리하고 계속해서 성공해야 할 수 있는 영적인 첩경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난 뒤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새길 것을 명령했죠. 그러나 이 모세는 죽, 죽게 되고 출애굽 이 세대가 이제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는데, 이 말씀 가운데서 주목해 볼 만한 부분이 뭐냐면, 왜 하필 예배의 단을 쌓는데 그 비석이 정과 이 끌로 징으로 다듬지 아니한 천연석으로 예배의 제단을 삼으라고 하시는 것일까? 이 당시 고대 근동 지역에 보면 사실은 여러 문양을 새기고 어, 여러 문양을 새기고 또 이 정과 끌과 이 징을 가지고 그거를 막 문양들을 아로새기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죠. 유네스코에 등재된 시엠립에 가면은 앙코르와트 유적지에 가본 적이 있어요. 그 기원전 세기에 그 만들어진 그 왕조인데 정말 세계의 찬란한 문화유산인데, 물론 그 보면은 다 우상 세력이죠. 전 세계에서 그렇게 큰 규모의 돌로 왕국을 만들었는데 그 문양이 믿겨지지가 않는 피라미드 이상으로 얼마나 정교하고 얼마나 그 섬세한 거를 그 수십만 명의 사람들이 평생 동안 그 정과 그걸 가지고 그 돌을 새겨서 측면에서 봐도 똑같고 정면에서 봐도 똑같고 어디에서나 정교할 수 있을 정도로 힌두와 뭐 라마와 불교와 온통 잡동사니 귀신들을 갖다 거기다 새겨놨어요. 그런데 그 문양이 너무나 정교해서, 근데 그것들을 나라가 가난하니까 아무도 관리를 안 하니까 막 무너지고 쓰러지고.
저는 그걸 보면서 사진도 제가 찍어왔었는데, 야, 우리가 이렇게 예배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예배해야 되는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뭐 조금 싫증 나면, 근데 이 사람네들은 얼마나 그거를 정교하게 다듬었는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신은 헌신도 아니야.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우상의 세력들처럼 철이나 어떤 정이나 그런 것들을 대지 않은 천연석으로 제단을 쌓아서 예배를 드리라고 권면하는 거죠. 이 천연석이 우리에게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인간의 어떤 더러움이나 세속적인 것에 오염시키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순결하고 거룩하고 정결한 예배를 드리라는 거죠. 이것은 천연석의 제단은 우리의 마음의 겸손을 의미하는 거예요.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이번 아웃리치를 영적으로 승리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처음 가는 아웃리치처럼 가라는 거예요. 교회 생활 사십 년을 했든, 내가 라오스를 여러 번 갔다 왔든, 주재원으로 거기에 육 년 동안 살다 왔든 그런 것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천십구 년 아웃리치를 할 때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팀과 함께 부어줄 은혜, 그것을 새롭게 기대하면서 나가는 것이지, 어, 작년과 옛날에는 어떻게 했다 이런 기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은 천연석 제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은혜, 아웃리치에서 은혜를 맛보려면 처음 주님 만나고 가는 그 순수한 마음으로 여러분을 시간과 물질과 은사들을 드리라는 거죠. 자연석 제단 앞에 예배를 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섯 지파와 여섯 지파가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또 가운데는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서 있는 그 질서정연한 완전한 예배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들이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은 아이성을 이기고 난 뒤에 사십팔 킬로미터를 더 이동해서 불, 불만과 불평을 할 수도 있겠지만 한마디도 불평하지 않고 사십팔 킬로미터를 북쪽으로 따라간 다음에 에발산에서 하고 있는 영적 예배라는 거죠. 구별된 예배고 거룩한 예배죠. 이런 아웃리치나 캠프 때 이런 예배가 주님 앞에 드려져야 되는 거예요. 사역을 하다 보면 자칫 우리가 예배를 소홀히 할 수가 있어요. 예배를 소홀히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모든 아웃리치 팀마다 시작하기 전에 오랜 도착 감사 예배도 드리고, 끝날 때는 감사 예배도 또 주님 앞에 드리고, 새벽에는 몸은 피곤하지만 새벽을 깨워서 호텔이건 어떤 장소를 가져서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는 거. 그게 아웃리치의 중요한 승부수가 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이죠. 우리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볼까요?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 시작. 그 이후에 여호수아는 율법의 모든 말씀, 곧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축복과 저주에 대한 말씀을 읽었습니다. 여자들과 아이들 그리고 이스라엘 가운데 사는 이방 사람들까지 포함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 앞에서 모세가 명령한 모든 말씀들 가운데 여호수아가 읽지 않은 말씀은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 어, 아이성에 패배할 때와는 전혀 다른 태도죠. 패배하기 전에는 자기 기분으로, 기쁨으로, 또 승리에 도취돼서 자기 경험 가지고 싸우려 하다가 실패를 했지만 한 번의 그 실수가 그들에게 많은 것들을 교훈한 거죠. 이 에발산에서 예배를 드릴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한 것처럼 모세가 쓴 그 율법을 돌에다가, 그 천연석 제단이 아닌 다른 돌에다가 회칠을 해서 신명기 이십칠 장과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 명령한 대로 오고 가는 모든 세대 가운데 후손들에게 열두 돌비처럼 교육하고 양육하고 대대로 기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돌비를 새기라고 그랬죠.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거기다가 새겨 넣으라고 그랬죠. 대대에 기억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렇게 한 뒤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남녀노소를 모아놓은 다음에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는 거예요. 즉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했던 그 명령을 다시 한번 언약을 갱신하는 의미에서 헌신과 결신, 결단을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선포하는 거죠. 인간의 겸손하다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나와의 올바른 관계성의 태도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거는 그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경외하는 자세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 말씀을 경청하는 태도를 보면 그 사람이 겸손한 사람인지 교만한 사람이 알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다 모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거죠. 이것이 굉장히 겸손한 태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요리고, 여리고성과 요단강을 건너고 아이성을 정복한 다음에 이들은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영적으로 깊은 깨달음이 왔기 때문인 것이죠.
사역을 할 때 중요한 것은 내 지식과 내 경험보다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붙들고 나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준비 모임 할 때도 우리가 생명의 삶이든가 서로 나눔할 때도 말씀을 가지고 서로 나누고 교제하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우리 가운데 선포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 것이죠. 그렇게 되면 세대와 세대 간에 또 시대와 시대를 넘어서 계속 하나님이 하신 일들이 높여지고 찬양하고 경배로 올려드리게 되는 것이죠. 속도만 낸다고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중요한 순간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의 영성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라오스 팀들이 이번 라오스가 크게 은혜가 될 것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출정하기 전에 수협에 나와서 특순도 하지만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도 듣고 또 내가 다시 한번 결단하는 시간도 갖고 또 여러 가지 영적인 각오와 의지를 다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는 거예요. 어, 켄 가이어가 쓴 그 묵상하는 삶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토막글이 나와요. 어, 미국의 어떤 한 시카고에서 온 백인 남자가 멕시코 시티에 가서 큰 대형 마트를 간 적이 있대요. 근데 그 대형 마트를 가기 전에 귀퉁이에서 이렇게 하루 벌어서 하루 사는 그 양파를 파는 그 양파를 파는 한 노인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 노인은 양파 한 줄이 얼마냐고 물어보니까 너무 가난한 것 같아서 양파 한 줄이 십 센트라는 거예요. 너무 싼 거죠. 너무 고생하는 것 같아서 그 서구 사람인 그가 그 이십 줄 그 여기에 뙤약볕에 앉아가지고 그거 계속 팔면 뭐가 돈이 되겠고 그 할아버지가 힘들지 그 뭐 하겠냐고. 그래서 그거를 이십 줄을 내가 다 살 테니까 몇 달러를 더 드릴 테니까 다 나한테 주시오 라고 했더니 그 노인이 절대로 그럴 수는 없다는 거예요. 어, 아니, 내가 이 양파를 다 사주면 고생도 안 하고 빨리 들어가서 집에서 쉴 수 있는데 왜 도대체 이 양파를 안 판다는 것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 노인이 그렇게 대답한다는 거죠. 서구 사람들은 모든 것을 경제적인 논리로, 계산적인 현실적인 논리로 접근하지만 이 노인은 다른 삶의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있었어요. 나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처럼 양파를 팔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나는 내 인생을 즐기고 의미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이 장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시장을 사랑합니다. 또 북적대는 나를 만나러 오는 사람들을 저는 기뻐합니다.
따스한 햇살을 맞는 것을 저는 되게 기뻐하고 흔들리는 종려나무까지의 바람을 만노라면 제 인생에 행복함이 밀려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나에게 찾아와서 인사하고 건네는 그 말 한마디는 나에게 청량음료와 같은 것 같습니다. 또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보게 되면 제 인생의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고 또 농사 짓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제 삶의 여유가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당신에게 이십 주를 다 팔면 돈은 벌을 수 있을지 몰라도 사랑하는 내 마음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나는 팔 수 없습니다. 저는 우리 무더운 여름날 여름 캠프와 많은 사역들을 하지만 우리의 내면 세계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죠. 너무 속도만 내고 사역만 하려는 사람은 아닌가. 하나님과 친밀한 시간과 교제를 갖고 또 묵상을 해야지만이 사실은 아웃리치를 갔을 때 시간마다 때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예요. 어, 캠프할 때 얼마나 무더운 여름 날씨에 어린 학생들을 섬기느라 힘, 힘이 많이 듭니까? 그걸 내 힘으로 하면 지치고 불평불만과 불미스러운 일들이 일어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갖고 또 예배의 영성을 갖고 섬기면 양파를 까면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어요. 냉커피를 타면서도 폭포수와 같은 은혜를 맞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예배자의 영성을 잃어버리면 무조건 속도만 내고 그 사역 자체가 목표가 돼버리고 아웃리치 자체가 목표가 돼버리면 일상 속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신비로운 임재를 경험할 수 없는 거죠. 저는 우리가 오늘 이 본당에서 모인 이 자리가 에발산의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 자리에서 한번 다 일어나서 같이 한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죠. 사랑하는 주님, 이 무더운 여름날 여름 사역과 아웃리치에 은혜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마음에 새기고 또 은혜를 잘 보존하고 영적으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끌과 정과 징으로 다듬지 아니한, 철이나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순수하고 겸손하고 깨끗한 마음 예배를 주 앞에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경험과 내 체험과 내 지식을 다 내려놓고 성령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나를 내어드리시고 맡겨드리는 아웃리치와 여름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두 손을 들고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